너 나 얼만큼 좋아해? 바늘구멍 죽고 잡냐? 하하, 이거지. 바늘구멍 크기 빼고 다. 또 또 내기할까? 뭔 내기? 김영광이 온세미로 있는데 걸리는 시간. 좋아. 내기라면 나 또 환장하는 거 알지? 육 개월 건다. 깔끔하게. 넌? 난... 아, 넌 뭐 새끼야. 깔끔하게 백 년 건다. 없잖아. 지켜주고 싶은데 지켜줄 수가 없잖아. 함께 있고 싶은데 함께 있을 수가 없잖아. 사랑하고 싶은데 사랑할 수가 없잖아.